참 주야도 잠깐 끊어짐이 없으니 이와 같은 업을 응당 지을지나. 관심이 있는 사람은 주야로 끊임없이 하게 돼가 있고, 관심이 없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관심이 있는 사람은 끊임없이 하고, 관심 없는 사람은 좀 했다가 뭐 화엄경 시작할 때 좀 했다가 화엄경 관심이 없으니까 뭐 어디 가버린지 뭐 끊어진 연이 돼가지고 휙 날아가 버리고 없어요. 왜 겨울에 연 날리다 보면 끈 끊어지잖아요. 그 연을 찾을 수가 없어요. 끊어진 연처럼 날아가 버려요. 바람 따라 물결 따라 어디 가버렸어요. 관우변 삼세하고 끝없는 삼세를 관하고 확피불공덕하사 저 부처님의 공덕을 배워서 상무염 근심하시니 항상 싫거나 게으른 마음이 없으시니 여시업을 응작이로다. 이와 같은 업을 응당 지을지니라. 이 2회차 설법에서는 이와 같이 반복되는 문장들이 조금 이따 가면 또 보살 문명품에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간신 여실상하사 몸은 진실한 상을 간하고 여실상을 간하고 일체 개정멸하사 모두가 다 정멸하야 이아무와 착하시니 아를 떠나 아에 대한 집착이 없으시니. 그래, 그것도 아를 떠나서 아가 없는 것이 아니라 본래 아가 없다고 이해하시는 게 정확한 것이죠. 그죠? 예. 여시업을 응작이어다. 평생 중생이 평등이라. 등관 중생심하고 중생의 마음을 평등하게 간하고 불기제 분별하사 분별하는 마음을 일으키지 않아서, 분별한 마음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말은 동체 대비입니다. 동체 대비. 참 저 중생을 내 가족과 같다고 이렇게 패밀리라고 이렇게 생각해야 이 중생의 마음을 평등하게 간하고 모든 분별심을 일으키지 않잖아요. 이 정도 되려면 저기까지 가야 되겠죠. 팔지보살 이상 가야, 부동지에 가야 무분별지라 그러고 무공용지라 그러고 자연수행이라 그러고 그러죠. 예. 입어 진실경 하시니 진실한 경계를 입이라 말은 들어간다는 말은 깨닫는다 말씀입니다. 자, 저 뒤쪽으로 한 문을 바라보십시오. 저 뒤 문 밖에 우리 저쪽에 원문행 보살님은 저기 문 밖에 계십니다. 그죠? 문 밖에 계시잖아요. 여기는 우리는 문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죠? 문 밖에서는 아무리 보고 싶어도 이 안에서 뭐가 이렇게 움직이는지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게 입실이라고 하는 거는, 입실제자라고 하는 거는 정입한다는 말입니다. 정덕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입어 진실경이라, 진실한 경계에 들어갔다는 말은 진실한 경계를 확실히 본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심오하다고 할 때, 심오하다고 하면은 깊을 심자에 오지 할 때 오자입니까? 아프리카 오지, 오지 아시죠? 외땅곳 말씀입니다. 외땅곳. 이 방에서 오지는 저쪽입니다. 저쪽에 문쪽 들어온 저쪽 구석하고 저쪽 구석입니다. 문을 열고 이까지는 볼 수 있겠지만은 문을 들어온 사람만이 어디를 볼 수 있습니까? 양쪽 구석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심오한 걸 알려고 하면 문 안으로 확실히 들어와야 됩니다. 문에 요만큼 문구녕 뚫어가지고 걸쳐가지고는 심오한 것을 볼 수가 없는 것이고, 문을 열고 그 문 안으로 방 안에 확실히 들어왔을 때, 들어와서 좌우를 훑어보면 심오한 구석이 보입니다. 오지가. 예, 입어 진실경, 그런 들립자가 이제 어느 정도 경지인지 알겠죠? 예, 이 대목이 나오는 품이 어딘 대목이 나오냐, 정입한다는 대목이 화엄경에서는 대표적으로 입법계품입니다. 법계에 들어간다는 말은 법계를 몸소 아주 폐부 깊숙이 느낀다는 겁니다. 뼛속 뼈저리게 느끼는 것이 입법계품입니다. 입법계품. 큰 작용을 밝히다. 실거무변계하고 다 끝없는 경계를 다 실거하고 다 들고 다 실자 들것자 보음일체해가 모든 바닷물을 다 마시는 것은 대중수 가음진이라 우리 이렇게 얘기하죠. 찰진심령 가수지 대중수 가음진 보음일체해. 남이 장군이 이거 보고 뺏겼는가 보다. 두만강수 엄마 무라고 해서 더만. <laughs> 두만강수는 엄마가 다 무라 이 말이지. <laughs> 이 신통지력인 신통가 이 신통지혜의 힘이시니 이와 같은 건 업을 응당히 지을지어다. 사유 제국토의 색여 비색상하사 색과 비색상의 모든 국토의 색과 비색상을 사유하사 일체를 다 능히 아시니. 예, 앞에 거는 이제 신통지라고 하는 게 신족통이고, 이거는 이제 법지통입니다. 법지통. 일체실능지하시니 일체를 다 아시니 이와 같은 업을 응당히 지을지어다. 시방국토진을, 시방국토의 티끌 가운데 한 티끌로 일진으로 위 일부라사 한 부처님으로 삼아서 실능지 기수하시니 그 수를 다 능히 아시니 이와 같은 업을 응당히 지을지어다. 자, 여섯째 부처님 세존의 위덕이라. 이시에 광명이 과십천세계 화사 변조동방 백천세계하고 남서북방가 사유상하도역구여시하시니 비 일일세계 중에 계유백억 염부제와 내지 백억세 구경천이라 기중소유가 실계명현하니 비일일염부제 중에 실견열애가 자연하장사자지자의시든시 불찰미진수보살의 소공이요라 시리불이 실력고로 시방가교일대보살이가 가겨시 불찰미진수 제보살로 구하야 내래 불소하시니 기대보살은 위문수사리 등이며 소종내국언위 금색세계 등이며 본소사불은 위 부동지열애 등이니라. 그때 광명이 십천세계를 지나서 동방의 몇천세계요? 백천세계를 두루 비추니 남서북방과 내 관방과 상방과 하방과 또한 다시 이와 같이 하였다. 그 낱낱의 세계 가운데 모두 백억 염부제와 내지 백억의 색구경천이 있는데 그 가운데 있는 것이 다 모두 분명하게 나타났다. 그 낱낱의 염부제 가운데 다 여래께서 연화장 사자자에 앉으셨는데 열불찰 미진수의 보살들이 함께 둘러싸고 있으셨으며 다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시방에 각각 한 큰 보살이 있고 그 보살들이 낱낱이 각각 열불찰 미진수의 모든 보살들과 함께 부처님 계신 곳에 나아가니 그 큰 보살은 이르되 문수사리 등이며 그 큰 보살은 이르되 문수사리 등이며 쫓아온 바의 국토는 이르되 금색세계 등이며 본래 섬기던 부처님은 이르되 부동지 여래 등이었다.
문수사리보살이 또 게송을 선하는 대목이네요. 이시에 일체처 문수사리보살이 가거불소에 동시 발성하사설차송은하사대. 그때 온갖 곳에서 문수사리보살이 각각 부처님 계신 곳에서 동시에 소리를 내어 이 게송을 말하였다. 약이 위덕 색 종족으로, 만약 위덕과 뭔가 종족으로, 위덕이라고 하는 것은 자유자재한 것이 아주 수성하게 뛰어난 걸 얘기하는 거죠. 위덕 색, 부처님의 색상은 어떻습니까? 아주 장엄하고 길상스럽고 단엄하고 단정하고 그렇죠. 종족은 또 어떻습니까? 왕족으로 존귀스럽고, 예? 예. 또 이제 그 다음에 이 견 인중의 조사인데, 만약 조사로 보려 한다면, 인중의 조사를 보려 한다면, 부처님을 보려고 한다면 시위 병안 전도견이라. 이것은 병든 눈이요 정도된 소견이라. 피불능지 체성법이로다. 그는 가장 수승한 법을 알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이런 대목도 금강경에 잘 나왔죠. 예, 32상이 구족됐다고 하면은 누구도 부처다? 전륜성왕도 부처라고 해야 될 것이다, 이 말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뭐 폼 잡고 위덕과 이렇게 몸이 좀 잘나고 종적이 좋고 많이 배우고 돈 많고 이러면 이제 신이잖아요, 신. 요즘 <laughs> 거의 뭐 왕이야, 왕. 예. 그 다음에 봅시다. 여래의 색형 재상 등을, 여래의 몸과 모습과 모든 상호 등을 일체 세간이 망능청이라. 모든 세간은 측량할 수 없다. 억나유타 급도로 공사랑하여도, 억만 나유타 급을 함께 생각할지라도 색상 위덕, 몸과 상호와 위덕은, 색과 상과 위덕은 전 무변이로다. 더욱더 끝이 없을 것이로다. 왜 그렇죠? 최성법이자 본래 없기 때문에 없는 데서는 무궁무진하게 이제 나타나죠. 여래는 비이상으로 위체라. 여래는 색상으로 몸을 삼지 아니하고, 제대로 나왔네요. 그죠? 색상으로 몸을 삼지 아니하고 단시 무상 적멸법이라도, 다만 상없는 적멸법이지만은, 그건 아주 깊은 경지를 얘기할 때는, 조금 전에 심오하다고 할 때는 여래 비이상 위체라. 상으로서 위체, 체를 삼지 비 아니한다.
다만 무상적멸법이로다. 시자가 뭐뭐이다 이런 말이죠. 무상 모양 없는 적멸법이로다. 근데 이것을 넓게 이제 해석하자면 또 이렇게 되는 거죠. 신상위의가 실구족하시니 신상과 위의를 다 구족하시니 세간 수락 개 덕견이로다. 세간 저 중생들이 좋아함을 따라서 이것도 보여주고 저것도 보여준다. 손을 원한 사람에게는 천수가 되고 안목을 원한 사람에게는 천안이 되고. 예. 불법 미묘 난가량이라. 부처님의 법은 미묘하여 헤아리기 어려워 온갖 말로서는 미칠 수가 없어. 일체 언설로서는 망능급이라. 비시합 비합일세. 합도 아니요 합 아님도 아니라. 능경에서는 이렇게 나왔죠. 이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본비인연이요 본비자연이라. 본래 자연도 아니요 본래 인연도 아니다. 이 뭐고. 그 아난존자가 막 대답하니까 그거는 네 마음이 어디 있느냐 지금 말하고 있는 제가 그겁니다. 그거는 네 마음 아니다 이래버리죠. 명태 눈깔이다 그래버리죠. 그거는 명태 눈깔이고 진짜 진주는 네가 보지도 못한다 이래버리지 않습니까? 그 나중에 저 뒤에 가면 어떻습니까? 진짜 마음은 삼재구심에는 심불류라. 과거 현재 미래 아무리 찾아봐도 이 마음은 있지 않다. 심불류고로 마음이 있지 않기 때문에 망원무라. 망상 자체가 본래 없더라. 망심무처가 즉 보리라. 망상 끊어진 그 자리가 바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로라. 그러고 나니까 생사와 열반이 본평등이라. 생사와 적멸이, 생멸법과 적멸법이 불생불멸이 본래 둘이 아니더라. 본평등이라. 능경 할 때 그 많이 하셨죠. 그런 걸 염두에 두시면 여기가 싹 이해가 되실 것 같고, 또 금강경을 보시면 또 이해가 되실 것 같고, 법은 비슷비슷합니다. 비슷비슷한 게 똑같죠 뭐. 상황과 그 사람에 따라서 조금 조금 다르게 이제 설명해 놨을 뿐입니다. 체성은 적멸하여 무재상이로다. 체성이 적멸하여 모든 형상이 없도다. 이거나 뭐 이 일체상이나 즉 일체법이나 다 똑같은 말이죠. 불신은 무생의 초희론하사 부처님의 몸은 생멸이 없으며 희론을 초월했다. 비시 온 취 차별법이라. 오온의 차별한 법이 아니니라. 덕 자재력으로 결정견하시니 자재한 힘을 얻어 결정코 보리니 소행무해 이언도로다. 가는 곳마다 두려움이 없어 말을 떠났다. 이 언설상이라.
신심은 실평등하고 몸과 마음은 다 평등하고 내외가 다 해탈이라 안가박이 다 해탈이라 영겁토록 주정념하사 영겁 동안 바른 생각에 머무르사 무착무소계로 집착도 없고 얽매임도 없도다. 의정강명자의 소행의 무염착이라 뜻이 깨끗하여 강명한 사람은 행하는 것이 집착이 없다. 깨끗하니까 강명이 흘러가고 집착이 없으니까 사람이 투명하죠. 예. 지안이 미부주하사 지혜의 눈이 두루하사 강대리 중생이로다. 넓게 크게 중생을 이롭게 하는구나. 중생을 이롭게 하는 것은 오직 자비죠. 자비. 자비고 이 중생을 이롭게 하는 걸 우리 흔히 다른 쉬운 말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작불사라. 크게 불사를 짓는다. 모든 중생을 뭘로 만듭니까? 부처로 만드는 일이니까 그것이야말로 정말 대작불사로다. 그래서 집 짓는 거 이런 것도 대작불사죠. 집 지어가지고 뭐합니까? 법문 듣고 중생 제도하려고. <laughs> 예. 깨끗하게 없기 때문에 이제 집착이 없고 아주 텅 비가 밝기 때문에 지혜가 이제 두루한 거죠. 예. 지혜의 눈이 두루하다는 거 밝기 때문에 밝은 사람이 두루해요. 이 사람 저 사람 살펴보고. 깨끗하기 때문에 어디 붙는 게 없지. 허공에 이렇게 안 붙잖아요. 다른 게 너무, 너무 청정해가지고. 예. 좀 찐득거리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허공. 일신이 위 무량이요 한 몸이 한량없는 몸이 되고 무량이 부위이라 한량없는 몸이 다시 한 몸이 되면 아까 많이 했죠. 예. 요지 제세간하사 모든 세간을 밝게 알아서 현형 변일체로다. 형상을 모든 것에 두루 나타내도다. 차시는 무소종이며 이 몸은 본래 온 것도 없으며 영 무소 적치언어. 또 쌓이고 모여서 된 것이 아니니 본래 무일물이니라. 쌓이고 모인 것이 설사 있다 하면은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중생이 좋아하기 때문에. 예. 희로애락이 누구를 따라서? 중생을 따라서. 그런데 우리는 우리 욕심을 따라서 희로애락을 돌고 돌지 않습니까? 부모가 자식의 희로애락을 따라서 돌고 돌듯이 부처님도 중생의 희로애락을 따라서 돌고 돌죠. 중생이 분별하는 까닭으로 분별하는 연고로 견불종종신이로다. 그거 나왔네요. 그죠? 부처님의 갖가지 몸을 보도다. 신분별 세간호되 마음으로 세간을 분별하지만은 시심은 무소유라. 이 마음은 있는 바가 아니다. 본래 무일물이니라. 여래지 차법하시니 여래께서 이 법을 아시니 여시견불신이니라. 이와 같이 부처님의 몸을 볼지니라. 이와 같이 부처님의 몸을 볼지니라.
다음 시간 한번 열어놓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7 섭내외덕이라 광명변조라. 이시에 광명이과 백천세계하야 변조동방 백만세계하고 남서북방가 사유상하도 역부여시하시니 비일일세계 중에 개유 백억 염부제와 내지 백억색 구경천이라 기중에 소유가 실계 명연하니 비일일 염부제 중에 실견여래가 자연화장사자 지자여시던시 불찰 미진수보살의 소공위요라 시리불실역고로 시방가교일대보살이 일일가겨시불찰 미진수 제보살로 구하야 내래불소하시니 기대보살은 위 문수사리 등이며 소종내국은 위금색세계 등이며 본소사불은 위부동지열애 등이니라. 오늘은 29쪽 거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